뼈의 단단한 정도를 네 가지 정도로 나누는데요. D4가 가장 약한 bone이고 D1이 가장 강한 bone입니다. 가장 임플란트 실패를 많이 하는 뼈가 D4, 가장 무른 뼈고요. 그 다음이 D1, 가장 단단한 뼈입니다. 임플란트 하기에 가장 좋은 뼈는 D2에서 D3입니다. D4 뼈가 가장 많은 부위가 상악 최후방 구치, 즉 노란 화살표 부위고요. D1 뼈가 가장 많은 부위가 아래 앞니, 저 빨간 선으로 표시된 그 부위입니다. CT를 보시면 임플란트가 식립 조건에 맞게 잘 식립되었습니다. 하지만 임플란트를 둘러싸는 뼈가 약하면 아무리 임플란트를 둘러싸는 뼈가 두꺼워도 씹는 힘을 견딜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씹는 힘을 주변 뼈가 견디지 못하면 임플란트가 빠지겠죠. 전 세계에서 임플란트를 가장 잘 한다는 분들도 저 부분은 실패율이 높습니다. 그러면 뼈가 약해서 임플란트를 실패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뼈이식을 하면 됩니다. 이 케이스를 보시면요. 보통 상악 최후방 구치 부분에 D4 뼈가 많으나 이분은 특이하게도 하악 구치 부위에 D4 뼈였습니다. 이처럼 사람마다 혹은 그 부위마다 뼈가 너무 천양지차입니다. 이분의 경우는 뼈이식을 해서 뼈를 단단하게 한 후, 즉 D4 bone을 뼈이식을 해서 D3나 D2로 만들었죠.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. 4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쓰고 계십니다.